할렐루야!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설교자 박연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서 먼저 알려드리고 정성껏 예배 드리도록 할까요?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대한민국에 육만 오천 개 정도의 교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교회가 깜짝 놀랄 교육목회 엑스폴로 이십이가 열리게 되잖아요. 이를 정확하게 한 달 앞두고 이제 오는 금요일 시월 이십이일 국민일보 빌딩 십이 층에서 기자회견이 있게 되었답니다. 기자회견. 야, 여기서 교육목회 엑스폴로가 왜 중요하고 왜 필요한지 우리나라에 있는 교계 기자들이 다 모이고 또 중요한 강사님들이 모여서 함께 교육목회 엑스폴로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 주실 거죠? 네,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번에 반드시 큰 은혜 주셔서 저 오래전에 여의도 광장에 천구백칠십삼 년 사 년도에 엄청난 대한민국의 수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대집회를 했던 엑스폴로 칠십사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 정신을 본받아서 교회학교가 일어나자, 교회학교에 부흥의 폭발이 일어나야 된다 하는 이 집회가 이번에 반드시 성공되고 또 예산도 부족함 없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느새 시월 십칠일이 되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서울 에스비 어린이들과 송수경 전사님과 함께 지성소 찬양으로 나갑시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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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첫째 날. 말씀으로. 둘째 날. 말씀으로.
셋째 날 바다, 땅, 식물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신 주 찬양해. 넷째 날 해와 달과 별 만드신 하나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신 주 찬양해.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만드신 하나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신 주 찬양해.
여섯째 날
여섯째 날 동물들을 만드신 하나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신 주 찬양해.
여섯째 날
여섯째 날 아담과 하와
만드신 하나님 흙과 영으로 하나님이 왜
만드신 주 찬양해.
승리할 수 있죠. 네, 우리 이 능력으로 전도하러 나아가 봅시다. 우리 십자가 박수 치면서 찬양해 볼까요? 전도하라 대한민국을 큰 목소리로 복음을 들고 다 같이 대한민국을 전도. 아멘.
대한민국을 주님께로, 대한민국을 전도하라.
세계가
주님께 돌아오기까지
돌아오기까지 우리 찬양하면서 전도하러 갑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러 저희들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외쳐볼게요. 몸 찬양해볼까요?
일어나자 빛을 발하자 죽어가는 영혼 주님께 인도하자. 뛰어가자
복음을 들고
복음을 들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돌아오게 하라.
셋, 넷. 대한민국을 주님께로. 아멘. 전도하라. 세계가 주님께 돌아오기까지. 다시 한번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전도하라. 대한민국을 주님께로. 대한민국을 전도하라.
세계가 주님께
돌아오기까지.
다시 한번 세계가
세계가 주님께 돌아오기까지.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몸으로 보여주세요. 내가 만난 하나님 모두에게
모두에게 보여줘.
이 어두운 세상에서 여러분들의 빛으로 보여주세요.
빛을 비춰
친구들과 부모님 모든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을 알게 해줘가 살아계신 하나님 이제 모두 다
이제 모두 다 알게 될 거야.
Show God in you.
나의 삶을 통하여
천국 소망을
소망을
이루시는 주. 내가 만난 하나님 모두에게
모두에게 보여줘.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춰 친구들과 부모님 모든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들의 몸으로 보여주세요. 알게 해 Show God in you. 살아계신 하나님 이제 모두 다 알게 될 거야. 아멘, 아멘. 나의 삶을
나의 삶을 통하여
천국 소망을
소망을
이루시는 주. Show God in you.
살아계신 하나님
아멘, 아멘. 천국 소망을 이루시는 주. 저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성령 시대라고 하지요. 우리 모두 다 함께 힘차게 목소리와 몸으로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성령 시대, 구약 시대 먼저. 구약 시, 신약 시대. 지금 우리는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던 백이십 명 성령으로 세상이 달라졌어. 우리들도 손 위로. 성령시대. 지금 우리는 성령의 시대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던 백이십 명 성령으로 충만하니 세상이 달라졌어. 우리들도 성령시대. 지금 우리는 할렐루야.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나의 맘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거룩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소서. 사랑과 소망의 주님 나를 드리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나의 맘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거룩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소서. 사랑과 소망의 주님 나를 드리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쓰임받게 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순교가 뭘까요? 사전에서 순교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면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새들도 얘기하네요. 종교를 가진 사람이 자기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침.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갖은 참혹한 방법으로 죽임을 당하는 것, 그것이 순교라는 것이죠. 아, 참 오늘 너무 슬픈 이야기예요. 설교 제목을 볼까요? 참혹한 순교자 바돌로매입니다. 오랜만에 설교 제목에 사람 인물을 공개했습니다. 아주 귀한 분이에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가장 고통스럽게, 가장 참혹하게 숨져간 분이 바로 이 바돌로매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우리가 여러 베드로를 비롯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데, 바돌로매야말로 성경에 이름밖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그가 이제 그의 무덤이 발견되고 그의 행적이 발견되어 포털 다음에 가셔서 바돌로매 순교를 치시면 저 터키 쪽에 이 바돌로매 기념교회가 있다고 하는 것을 촬영해 온 영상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동일한 말씀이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와 있는데 이 본문은 모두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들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자, 십사 절부터 갑니다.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십오 절입니다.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십오, 십육 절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자, 이렇게 십육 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요절 말씀은 야고보서로 갑니다. 일 장 십이 절 피피티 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생명의 면류관. 자, 밑줄 친. 자, 하반절을 다시 읽어봅니다. 주께서, 자, 예수님입니다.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자, 순교자들에게 또 예수님을 사랑하고 끝까지 붙잡은 이들에게 정말 생명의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 이것이 오늘의 요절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이 뭐냐? 라고 했을 때 교회를 한 달 내지 석 달 정도 다니고 있다면 복음이 무엇인지를 당당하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해요. 예. 자, 복음은 뭘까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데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뜻이 바로 복음인 거죠. 자, 성경을 볼까요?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랬습니다. 복음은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이라고 하였어요. 자, 그럼 얼마나 좋은 소식일까? <laughs> 얼마나 기쁜 소식일까요? 복음의 유래를 들어보면 너무너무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데요. 얼마나 아, 이런 상황이 기쁜 소식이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예요. 기원전 사백구십 년에 아테네 군인 일만 명과 페르시아 군인 십만 명과 마라톤 평원에서 전투를 벌이게 된 거예요. 아테네 시민들은 너무너무 걱정하며 벌벌 떨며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소식은 뭐예요? 자기네보다 열 배가 넘는 페르시아군. 야, 과연 그럴 수 있을까? 페르시아군을 무찌르고 아테네 군이 이겼다라는 소식을 듣는 거예요. 왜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자, 전쟁은 여자와 어린이들에게 너무너무 슬픈 일인데 만약 이 전쟁에서 지게 되면 아테네 시민들은 완전히 페르시아의 노예가 되는 거죠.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겠어요. 거의 죽음의 상황인 거죠. 자, 그런데 페이디피데스라고 하는 병사가 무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와서 기뻐하세요! 아, 이렇게 말하지 않았구나. 말을 하고 금방 죽게 됐으니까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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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세요. 아, 이랬을까? 우리가 우리가 저, 보, 정, 보, 해, 다 <laughs> 이렇게 하고 숨져간 거예요. 숨져갔어요. 예. 그래서 나중에 예, 고대에서 이 사십이 점 일구오의 페이디피데스의 이 기쁜 소식의 이 달림을 기념하기 위해서 마라톤이라고 하는 경기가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밌죠? <laughs> 자, 그만큼 복음은 죽음의 사람들에게, 절망의 사람들에게 희망의 소식이요, 생명의 소식이요, 좋은 소식인데, 죄로 죽어가는 이 세상 모든 인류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니까 이거야말로 최고의 소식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복음이라고 말한다 이거예요. 잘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살펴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우리가 금방 봉독한 바와 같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야고보, 그리고 시몬, 다데오, 가룟 유다, 이렇게 해서 모두 열두 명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베드로, 요한, 야고보, 도마, 마태까지 인물 설교를 들었고요. 오늘 비로소 바돌로매를 만나게 되는데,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순교자 중에서 가장 참혹하게 순교를 당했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에 바돌로매라고 하는 이름 외에 특별한 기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바돌로매가 얼마나 그 고통스러운 죽음의 자리에서도 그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그 멀리 오지 마을로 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이 살, 살 껍질이 모두 벗겨져서 순교를 당했다니, 정말 그, 그 정신과 그 복음을 전하는 뜻을 우리가 오늘 마음에 새겨야 되지 않겠어요? 이 일이 너무 슬픈 일이라 바티칸의 시스티나 성당 천장 벽화에 그 유명한, 여러분도 알 거예, 알 거예요. 미켈란젤로가 육십 대에 무려 오 년에 걸쳐서 거꾸로 천장을 보면서 그린 최후의 심판이라고 하는 벽화가 있어요. 여기에 열두 제자의 벽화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벽화가 바로 이 바돌로매의 벽화라는 거예요. 이 그림은 바돌로매가 얼마나 참혹한 모습으로 순교를 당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미켈란젤로가 육십 대에 그 오 년 동안 그린 이 시스티나 성당 제단 정면에 최후의 심판 그림에 가죽이 벗겨져서 순교를 당했다는 바돌로매의 모습이 보입니다. 음, 바로 이 모습입니다. 사람을 살갗을 벗겨서 죽이다니. 바돌로매는 얼마나 몸이 쓰리고 시리고 아팠을까요? 미켈란젤로는 사람의 가죽을 보이는 장면에서 그 얼굴 그림을, 바돌로매의 얼굴을 그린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서 대신 자신의 얼굴을 그려놓았다고 하는 유명한, 유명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오른쪽 그림에서는 확대한 그림을 붙여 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의 그 고난과 핍박, 그리고 십자가, 제자들도 그 뒤를 따라갔어요. 묵묵히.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구월 시월을 지나는 동안 사람을 세우시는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가 역사적인 인물이 되고 그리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위대한 자격을 받게 된 이 제자들의 감동적인 설교를 우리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돌로매는 그렇지 않죠. 제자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순종하였기에 드디어 대한민국에도 복음이 전해져 왔어요. 우리는 어려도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더욱 분명히 하고 절대로 천국을 놓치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되는 말씀의 교훈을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하나님의 큰 사랑과 능력 속에 우리는 지금 복음을 전한다고 누가 때리거나 야단치거나, 물론 코로나 때문에 반기독교 정서가 만들어졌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더 열심히 주님을 믿어야 되잖아요.
그 결단과 축복이 오늘 이 슬픈 설교를 들은 우리 모두에게 끝까지 예수님 붙잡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면서 목숨도 아끼지 않은 제자들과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온 선교사들, 토마스 선교사는 대동강에 발을 들여놓자마자 목 잘려 순교를 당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해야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이 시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